나는 작고 어리고 보잘것없는 작은 아이지만 예수님 나를.
엠마오로 걸어가심. 바로 그날 예수님을 따르던 두 사람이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라는 마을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들은 지난 며칠 동안 있었던 일들에 대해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때 한 낯선 사람이 다가와서 함께 걸으며 얘기했어요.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열심히 하십니까?
그중 글로바라고 하는 사람이 슬픈 얼굴로 대답했어요.
아니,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이야기를 모릅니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분은 정말 놀라운 일들을 하시고 말씀도 전해주셨죠. 우리는 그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라고 믿었고요. 그런데 제사장들과 지도자들이 그분을 죽였죠. 이제 우리의 희망은 깨어져 버렸단 말입니다.
선지자들이 메시아에 대해 뭐라고 했습니까? 이사야는 그를 죽으러 끌려가는 죄 없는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메시아는 죽어야만 합니다. 그가 지은 죄 때문이 아닙니다. 죄를 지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용서와 평화를 가져다 주기 위해서입니다.
그 낯선 사람은 계속해서 메시아에 대한 구약의 성경 구절들을 가르쳐주며 설명해줬어요. 그러는 동안 글로바의 집에 도착했어요. 함께 온 그 사람은 계속 길을 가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에, 들어오세요. 날이 어두워지고 있으니까 우리와 함께 저녁을 드시죠.
그래서 그 사람은 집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저녁이 준비되자 그는 빵을 들고 축복하더니 쪼개서 그들에게 나눠줬어요. 그 순간 그들은 그 낯선 사람을 알아봤어요.
이, 이럴 수가! 예수님이셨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거야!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어, 메시아에 대한 말씀을 해주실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진 건 그 사람이 예수님이셨기 때문이야. 빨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자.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본 것을 말해줘야 해.
그러나 그들이 도착했을 때엔 제자들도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들이 모여 기뻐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또다시 나타나셨어요.
어, 어, 혹시 유, 유령은 아니시죠?
나를 잘 보거라. 유령은 이런 뼈와 살이 없다. 그리고 먹을 것 좀 다오.
예수님은 음식을 함께 드시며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그들 모두에게도 설명해 주셨어요.